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살률이 굉장히 높잖아요, 나라가.
너무 높죠, 요즘.
네, 연예인들도 그렇고 일반인들도 그렇고. 그럼 이 자살하는 사람들의 특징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?
음, 사주도 있을 수 있고, 타고난 어떤 내 명자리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즉흥적인 것 수도 있겠죠.
음,
명은 분명하게 길었는데 어떤 인간사의 의지로 더 이상은 살기 싫어서 죽는 경우도 있죠. 하지만 분명하게 티는 날 거라는 거죠. 암시가 된다는 거죠. 우리 보살들이.
자살할 만한?
그렇죠.
네.
우리 보살들이 봤을 때 만약 사례자가 들어오셨는데 절대 사주상으로는 이 사람이 명이 긴 사람인데 음, 딱 들어왔을 땐 사자가 따라 들어왔다던가, 아니면 어떤 검은 기운을 들고 들어왔을 때는 아, 이 사람은 좀 그럴 수 있는 마음이 있고 그럴 수 있는 게 보인다라고 얘기를 해드리죠.
어, 단명사주가 아닌데. 음, 아, 음,
그런데 일반인들이 그냥 봤을 땐 정말 죽을 것 같지 않은 사람이 자살하는 경우가 요즘 많죠. 제일 문제는 사회의 어떤 그런 거죠.
아, 주변 환경.
환경이죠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음, 우리 왜 베르테르 효과라고 하나, 뭐 나비 효과라고 하나 그러잖아요. 한 사람이 가면 그거에 또 맞춰서 한 사람이 또 가고, 그런 효과도 있었을 거고.
아, 그럼 이게 보통 정해진 것보다는 충동적인 것도 있다는 거네요.
충동적인 게 많죠. 물론 정해진 것도 있어요. 전생에.
아, 또 전생이랑 같이.
그렇죠. 전생이라는 건 분명하게 있으니까 전생에 내가 선행한 일을 하지 못했다던가 아직 업이 다 닦여지지 않았다든가 하지 말아야 될 어떤 금기 상황을 했다든가 해서 현생을 태어났을 때 현생에서 내 목숨을 스스로 끊어야 되는 제일 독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.
음, 아,
자, 사주로 이 사람은 자살을 할 겁니다 라고 정해진 사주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단명의 사주는 있지만 야, 얘는 자살이야 백 퍼센트, 얘는 사고로 죽을 거야 라고 딱 극명하게 딱 사주상에서 정확하게 나눠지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. 단 자살을 하는 친구들은 여러 가지 요소가 섞여 있을 거라는 거죠. 충동적인 거, 전생의 어떤 그런 부분들, 그게 업이 다 닦여지지 않아서 어떤 현생에서 이루어지는 부분들, 아니면 현생에서 내가 잘 닦고 왔던 이 길에서 무언가가 맞지 않아서 터질 수 있는 어떤 행위 요소들이 다 겹쳤을 때 자살이라는 게 이루어지는 거겠죠.
음,
근데 저는 그렇습니다. 이게 무속이라는 거를 떠나서 자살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마음의 병인 건 확실해요. 음, 이거는 마음의 병이기 때문에 혼자서 이겨내려 하지 마시고 병원을 가시든가 아니면 우리 같은 사람들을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셔도 돼요.
음,
왜? 저희가 보살이니까 보살들은 더 다 뭐 구타라고 그래, 옛날 얘기 다 꺼내, 이거 아닙니다. 아픈 사람을 치료해 주는 것 또한 우리의 역할이고, 마음의 병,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부분이잖아요. 이런 것들도 저희의 역할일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찾아내지 못했던 어떤 사주상의 문제가 있다거나 내 팔자나 내 기운에 그런 운이 있다거나 했을 때 분명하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혼자서 이겨내려 하지 마시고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될 거예요. 지금도 살고 싶지 않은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돈 때문이든 인간사든 내가 살아온 삶이 너무 버겁다든 아니면 너무 윤택한 삶을 살지만 정신적으로 내가 이겨낼 수 없는 어떤 힘든 일이 있다든가 이런 것들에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는 혼자 버텨내셔야 될 부분이 아니라 주변하고 같이 상의를 하셔야만 되는 거고, 자살이라는 어떤 충동적인 거를 할 때는 분명하게 원인이 있다는 건 아셔야 될 거예요.
네. 좀 상담을, 네. 근데 그 자살이라는 게 제일 나쁜 죄악이라고 들었거든요.
죄악이죠. 우리 왜 신과 함께 보시죠, 영화들.
네. 네, 네, 맞아요.
그런 거 보시면 거기 나오잖아요. 자살은 죄악이고 그거는 용서받지 못하잖아요. 식당전을 갈 때 그만큼 죄악입니다.
음, 네, 네.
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어떤 종교에서도 자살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.
그럼 자살하면은 구천을 또 돈다는 말은 진짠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업을 닦고 가지 못한다는 거죠. 그래서 자살하신 분들은 종교를 떠나서 가족들이 닦아주려고 하죠. 종교에 맞춰서 하실 수 있는 만큼의 어떤 기도를 많이 해드리는 이유가 영혼 자체가 파멸될 수가 있으니까요.
아, 맞죠. 음,
그렇기 때문에 온전하게 올라가서 심판을 못 받아요.
네.
신은 명부를 그렇게 줬는데 명부에 없는 행위를 한 거잖아요. 자살이라는. 그거는 인간의 선택인 거죠. 그렇게 했을 때는 신에서는 이 영혼 자체를 수거할 수 있는 이유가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파멸밖에 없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자살하는 친구들의 업을 많이 닦아주려고 많이들 해주는 이유가 그런 거죠.
전도제하고 진호개하고
그렇죠. 그래서 그 행위는 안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. 그건 어느 종교든 다들 죄악이라고 하잖아요.
너무 심오하고 재밌는 얘기였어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